우리 각자 먹고 싶은 걸로 하자, 그러면. 블링이는 뭐 먹고 싶어?
나?
어. 응.
있잖아, 있잖아.
블링이 먹고 싶은 거 얘기해.
뭐 있더라? 뭐 있어?
응.
뭐 있어? 치킨 중에서.
치킨, 피자, 짜장면, 통닭. 그리고 또 뭐 있지?
치킨이 먹 치킨이 먹고 싶긴 먹고 싶은 거다.
보쌈.
통닭.
나 멕시칸, 나 멕,
<laughs> 뭐라고?
야, 머리 안 감았어.
거기서, 거기 있으면 몰라, 아무도.
나 피자. 나 피자 먹을래.
피자. 그리고 보리는 치킨?
나 치킨.
엄마도 치킨 중에서 무슨 치킨? 양념 통닭?
나 멕시칸 양념치킨 먹을래.
음, 블링이는 음, 피자?
나
아빠는?
나 꼭 그거 먹고 싶더라. 피자 중에서.
아빠는 뭐 먹고 싶어?
엄마, 엄마, 나 그거 피자 중에서 그거 먹고 싶더라.
뭐?
옥수수. <laughs>
옥수수?
소스 피자.
봉봉이는 뭐, 뭐 먹고 싶니?
근데 어차피 가위가위보 해야 돼.
어? 어? 보쌈?
그럼, 그럼 이 대.
음. 엄마는? 엄마는 숯불치킨.
그럼 치킨으로 결정.
다 해야지, 일단.
근데 테이프는 안 잘려.
아, 이게 안전가위라 그런가 보다. 이거 재워줘야 되겠다.
막 잘 안 잘려, 엄마.
재워줘야겠어.
이거 더럽게 안 잘려, 막 잘 안 잘려, 막.
맞아, 테이프도 안 잘려.
엄마, 이거 잘 안 잘려.
오, 야, 안 잘린다, 야, 진짜.
그치.
됐다.
엄마, 엄마, 이거 힘을 줘도 안.
이거 어, 뭐예요?
이렇게 뽑기야.
빨리 접어.
뽑기 쫑.
제대로 찍어. 오빠 찍어.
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야, 찢어, 찢어, 찢어! 이렇게 둘이, 둘이.
아이, 됐어.
아니야. 가위바위보.
엄마. 엄마 뽑는 거.
나, 나지?
아니야. 아니야, 일 등, 삼 등, 사, 이 등, 삼.
<laughs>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엄마가 뽑는 거 먹는 거라니까. 뭐, 이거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뭔데, 이게?
알볼 피자.
알솔, 알볼로 피자야? 옥수수.
버려!
야, 이번에 뽑았을 뿐 아니야.
야, 게임, 게임의 세계라서 생각 냉정한 거야.
그래, 그래야 다음에도 또 하지.
야, 씨! 이거
야, 다음에도 할 건데 왜 또 찢어?
다음에도 또 해야지.
그 멕시칸 그 피자 먹으니까.
볼링이 성공이야?
아빠 보쌈인데?
아빠 보쌈이었어.
찢어. 그럼 앞으로 그거는 이제 보쌈 못 먹는 거지.
이제 시킨다. 이제 시킬게.
전화, 전화 주문 좀 할 줄 아는
네, 볼매 피자입니다.
피자 한 판 스파게티 세트 주문이요. 그리고 우리 집 어딘지 아는 거죠?
아니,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것도 모른단 말이에요? 여기 준 거니까 일 분 안에 갖다 줘요.
뭐라고요? 일 분이 말이 돼요? 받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세요. 끊습니다.
아니다, 원래 이랬나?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아빠 스파게티 세 개 왔어?
그게 이거
근데 왜 세 개? 아.
많이 먹었지.
음, 먹어본 적 없다.
옛날에 우연히 삼촌이랑 우연히 삼촌이랑 많이 먹었는데.
지우야 그릇 좀 더.
아!
엄마 좀 줄게.
옛날에 생각나? 언제
기억
엄마, 엄마 줄게.
먹었는지?
바뀌었어. 어, 원래 엄마 이렇게 이렇게 구석구석 있었어.
그거는 어깨 피자. <gasps> 볼링이 잘 왜 이렇게 잘 먹어? 배고팠어? 볼이 완전 맛있어? 이제 피자 먹기. 이제 피자.
추워가지고 담요 가져와. 딸기 담요.
아빠 잘 먹겠습니다 하고 먹어야지.
다 했어.
진짜?
엄마 이것 봐봐.
볼링이 오늘 개찬 날이야?
엄마 이거 무슨 고기야?
봐봐.
소고기.
왠 돼지고기가 이상하게 강... 맛이 다 들어.
네.
근데 태어났을 때 고기 한번 깜짝 놀랐어?
짠!
짠! 뭐 먹고 싶었는데? 이렇게 한 번씩 찍어야지 어머니가 좋아하시지.
뭐해?
어머니 찍어드리려고. 얼마나 보고 싶으시겠냐? 어? 우리 아들.
아빠, 아니, 엄마, 국수스.
네.
공주가 아닌 것 같아. 뭐 이렇게 당황스러니까.
여기는 오이도 이거 피클도 수제야. 수제.
못난이, 못난이 난쟁이. 나?
고구마, 파인애플, 햄. 이거 무슨 햄이야?
페페로니.
아, 맞아. 페페로니. 이거는 견과류지.
광고.
이거는 뭐야? 오빠.
이거?
응.
토마토.
토마토.
응.
어,
이거는 갈릭 소스.
고구마 맛있어.
뭐라고?
고구마 맛.
고구마 맛있어?
근데 옥수수 없어, 여기.
봐봐.
이게 옥수수가 맛있어, 고구마가 맛있어?
옥수수가 여기가 안 들어있나 봐. 아니야, 그 안에 숨어 있어. 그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 안에 숨어 있어. 네 입으로 다 들어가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밑에, 밑에.
먹방은 또 볼이지. 먹방하면 볼이지. 먹방하면.
응?
형원일이랑.
고구마야.
엄마.
아, 배불러.
나 세 조각이야, 엄마.
나 두 조각 먹었어.
나 세 조각 먹었어.
블링이 몇 조각?
설마.
진짜 진짜 이거 세 조각밖에 안 먹었어.
이거 세 조각째야.
그래. 블링이 몇 조각? 세 조각?
지우 그거 한 조각이야.
피자 먹방 끝 해.
피자 먹방 끝.
피자 먹방 끝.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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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거.
네.
왜?
이러다가 아빠 우리
어, 맞아. 이거는 한 번에 먹었으니까 땡.
다른 거 해야지.
다른 거 해야지.
왜 아빠한테 왜 그래?
얘 블링이가 좀 많이 빡빡 우기지. 게임할 때.
뭐가 빡빡 우겨.
얘 우겨!
아빠,
이거만 더 진지하잖아. 내 농담을 못하겠어, 내가.
아빠 우리 방학 때 아빠, 방학 때 아빠, 우리
아니야, 아니야.
엄마 왜 저래?
아빠 쉬는 날에 아빠 모두의 마블 하자. 아빠, 아빠 우리 방학 때 아빠 쉬는 날 때
응?
쟤 피자 싸?
우리 학원 다 갔다 온 다음에
이거 봐, 또 피자 떠, 또!
그만해 이제 그만 찍어.
또 삐졌다? 헐. 블링이는 삐순이, 삐순이.
아빠, 아빠, 국밥도 시켜 먹을 수도 있어?
삐순이. 야, 삐순이!
아빠, 아빠.
어디 가냐?